또 김진양 부사장님 두 분이 애를 많이 써주셨는데 특별히 오늘 발표한 걸 중심으로 질문이 있으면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유튜버 월기총TV 정진희 목사입니다.
네.
지금 뭐 우리 변창배 본부장님이나 김찬양 그 부대표님 뭐 좋은 말씀을 좀 해주셨는데, 지금 아까 이제 뭐 국무총리실에서 5개 부처 장관에게 장관들이 모여서 이렇게 협의하면은 상당히 이제 이러한 좋은 일이 상당히 추진이 잘 될 거라 이제는 말씀하셨고, 여기 지금 보도 자료를 보면은 이번 대통령 후보 선거 캠프에 뭐 이런 그 제안서를 전달했다는 이런 이제 내용이 있고 한데, 그럼 앞으로 이제 우리 지금 변창배 본부장님이나 우리 지금 리서치 지금 뭐 대표님, 부대표님 모셔서 설명을 잘 해주셨는데, 그럼 앞으로 이제 그 자녀들 많이 출산해서 인구가 이제 증가되게 하는 것이 하나의 목적이잖아요, 지금. 예, 예, 다음 세대 관련해서. 그럼 앞으로 어떻게 이런 그 정책을 실질적으로 실행해 나가는데 좋은 이제 자극을 주셔서 소기의 목적을 달성하실 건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정부는 2003년부터 저출생 고령사회위원회를 설치했습니다.
예.
처음엔 대통령령으로 대통령 직할위원회로 설치했다가 특별법을 만들었어요.
예.
그리고 세 번에 걸쳐서 출생 문제 또 고령화 사회 문제에 대한 기본 계획을 세워가지고 운영을 했습니다.
예.
또 2018년에 기본 세 번째 기간인 2018년에 이 기본 정책 방향을 좀 수정을 했습니다.
예.
네, 저는 뭐 애쓰고 있는 건 맞는데 실제로 실효성 있는 정책이 되기에는 많이 적절하지 않다는 점에서 안타깝게 생각하고요. 저희가 조사한 바에 따르면 출산율에 직접 영향을 미치는 건 네 가지 요소입니다. 첫째는 주택 문제, 결혼을 망설이게 만들고, 둘째는 직업 문제, 결혼과 안정된 생활의 문제가 되고, 그리고 돌봄 문제, 교육 문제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돌봄에 주목하는 것은 현재 있는 돌봄 서비스에 대한 정책 당국자의 생각이 우리들의 기대하고 많이 다릅니다. 정책 당국자의 생각은 민간이 아이를 돌보는 것이 기본이고 그것을 보완하는 것을 생각합니다. 그건 맞습니다. 그렇게 되는 게 아이들에게 행복한 생활을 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만은 사회 변화에 따라서 1인 가구도 많아지고 또 맞벌이 가구도 많아지고 이제는 자녀와 부모만 사는 조부모가 없는 가정이 많아지기 때문에 사회적으로 돌봄 서비스를 적절하게 뒷받침하지 않으면 출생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미 있는 8개 서비스를 균등하고 잘 접근 가능하도록 돕는 것과 함께 새로운 서비스를 개발해서 정부가 돌봄 문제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나서도록 하는 것이 저희들의 1차적인 목표입니다. 이 대상이 되는 어린이들의 수가 초, 중, 고 학생만 532만 명입니다. 이 532만 명을 교회가 다 책임지고 감당한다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할 거는 하겠지만 소외된 아이들, 다문화 자녀, 또 새터민 자녀들 같이 특별한 돌봄이 필요한 아이들은 저희들이 적극적으로 보살피겠지만 일반적으로 모든 대한민국의 다음 세대 자녀들이 적절한 돌봄 서비스를 받도록 정부가 정책을 세우고 지방자치단체가 나서서 노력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은 말씀. 예.
좋은 신문 김필용.
네.